지난 이천 년 동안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평신도 중 한 사람은 영국의 윌버포스입니다. 그는 스물일곱 살에 국회의원이 돼서 수상까지 바라볼 수 있는 엘리트였습니다. 그러나 밀러의 도움을 받고 그를 따라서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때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우리는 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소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윌버포스가 기도하면서 두 가지 사명을 받습니다. 영국의 노예 매매 폐지를, 매매를 폐지하라. 그리고 영국 사회가 너무나 부패되었으니까는 영국 사회의 잘못된 관습을 개혁하라 하는 그런 사명을 갖고 윌버포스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 법안을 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은 계란을 가지고 바위를 깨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힘차게 해도 계란이 깨지지 바위는 부서지지 않습니다. 윌버포스는 꾸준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법안을 국회에 내놓는데 이 법이 통과되는데 오십 년이 걸렸어요. 오십 년 지나서 이 법안이 통과가 되어 노예 매매 폐지가 되고 영국 사회의 관습을 바꿔놨습니다. 위대한 평신도였습니다. 칼막스가 공산, 공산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나라가 영국 사회였는데 유럽에서 영국은 공산화되지 아니하고 그 다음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 세계에서 으뜸가는 나라로 부흥되어 갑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느헤미야가 이 성벽 재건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사명을 가지고 성벽 재건을 시작을 해서 오늘은 성벽이 다 완공이 됩니다.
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앞서서 성벽 재건을 못하게끔 느헤미야의 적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적들이 공격을 해왔죠. 첫 번째 공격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암살 계획을 세웠는데 느헤미야가 이것을 알고 오노 평지에 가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느헤미야가 이런 사람이다. 성벽 재건을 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하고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성벽 재건을 하는 것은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다. 그래가지고 산발랏이 보내는 편지를 봉함하지 않고 인봉하지 아니하고 종에게 시키면서 그 내용을 사람들에게 알리게 한 겁니다. 느헤미야는 왕이 되려고 한다. 중상모략을 했는데 느헤미야가 큰 상처를 받으면서 거기에 무너지지 아니하고 나는 그런 일이 없다 하고 다시 회복이 됩니다. 이 두 가지 전략이 무산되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적들이 더 강요하는 방법으로 세 번째 전략을 세웁니다. 그 세 번째 전략이 십 절 말씀을 이제 같이 읽겠습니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라 하기로. 이 스마야 선지자하고 느헤미야하고는 친분이 있었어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잖아요. 친분이 있어서. 근데 스마야가 집에서 나오질 않고 두문 불출하는 거예요. 몸이 불편하다 그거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우정이 있으니까는, 친분이 있으니까는 그 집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스마야가 오라고 했어요. 갔더니 이 스마야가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알려주시기를 우리가 하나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자. 외소는 성전 현관에서 성소에 들어가는 뜰인데 이 뜰은 제사장 외에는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에요. 그 외소 안에 머물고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려고 한다 그거죠.
스마야하고는 친한 친구였고 우정을 나누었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오늘 저녁에 너를 죽이러 올 테니까는 외소에 같이 가자 그랬군요. 이때 느헤미야가 십일 절 말씀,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얼뜻 듣기에는 외소에 가서 숨어야죠. 선지자가 하는 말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도 하고 또 몸을 보호하잖아요. 근데 느헤미야가 나 같은 사람은 내가 총독이지만은 제사장이 아니다 말이죠. 거기 들어가면 율법을 어기는 거군요. 법을 어기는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법을 어기고 내가 생명을 보존한다고 하면은 이 소식이 알려지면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 공사 중에 자기의 생명이 위태로우니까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서도 외소에 들어갔다는 소문이 퍼지면은 느헤미야의 지도력은 하루아침에 떨어지는 거군요. 나는 들어가지 않겠다. 나는 생명을 보존하려고 법을 어기지 않겠다. 그렇게 거절한 거예요. 이 거절이요, 쉬운 게 아닙니다. 성숙한 사람만이 분별해가지고 거절하지 거의 다 그 거절을 받아들이잖아요. 자, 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거절하고 보니까는 스마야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아니에요. 산발랏과 도비야에게 뇌물을 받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리고 외소에 들어가서 범죄하려고 만드는 아주 간교한 그런 계략이었다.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하마터면 느헤미야의 모든 공적이, 모든 명예가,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위험한 계략이었는데 느헤미야는 이것을 피해갔어요. 왜 이런 유혹을 피하시느냐? 지도자에게는, 리더에게는 이런 분별력이 필요한데, 첫째, 느헤미야는 내가 누군지를 바로 아는 사람이에요.
나는 제사장이 아니야. 나는 그 성소에 들어갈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하는 사명을 알았을 때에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거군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사울 왕입니다. 처음 출발을 잘했어요. 그는 겸손했어요. 키도 크고 외모가 출중했어요. 왕이 돼가지고 어느 날 마음이 높아졌는데 블레셋과의 이제 전쟁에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전쟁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사무엘이 좀 늦게 왔어요. 늦게 오니까는 사울 왕이 제사를 사무엘만 드리냐? 나도 할 수 있어. 내가 왕인데. 그래가지고 자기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선을 넘어가지고 제사를 드렸어요. 그 후에 이제 사무엘이 와서 왕이여, 어째서 이런 불경건한 일을 합니까? 어째서 하나님의 법을 어깁니까? 이 제사는 하나, 제사장만 드리는 것인데, 선지자가 해야 되는 것인데 왜 왕이 합니까? 말이죠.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렸어요. 여러분에게도 유혹이 옵니다. 죄를 범하게 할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이 올 때에 내 사명을 알아야 돼요. 내 위치를 알아야 돼요. 내 정체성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높아지면은 하나님께서 경계하신 선을 넘어가서 죄를 범하게 되는데, 결국은 유혹에 넘어가서 느헤미야가 무너진다고 하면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이요, 성벽 재건이 무너지기 때문에 지도자에게는 이 분별력이 중요한 건데, 이 분별력이 어떻게 왔느냐? 느헤미야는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함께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이 악인이에요.
죄를 범한 사람보다 성잠언에서의 악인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 말씀 듣지 않는 자가 악인인데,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는 무엇이 옳은 길인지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걸 깨닫느니라. 내가 내 목숨 유지하려고 율법을 어겨? 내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 위치를 잊어버려? 근데 그것이 스마야가 나를 도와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뇌물을 받고 그 죄에 빠뜨리게 유혹을 한 건데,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고 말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안 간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 참 잘했어요. 이거 잘못했으면은 무너지는 거군요. 자, 윌버포스가 법안을 이제 내놨군요. 그랬더니 국회 친구들이 그를 중상모략합니다. 인신공격을 합니다. 네, 이 윌버포스는 사기꾼이야, 위선자라고 막 그렇게 외쳤어요. 저 꼴똥 같은 꼬마 윌버포스는 고향에 가서나 설교해, 교회 가서나 설교하지 왜 국회에서 노예 무역 매매를 금지하라고 해. 그리고 그 당시에 영국은 미혼 여자 가운데 사분의 일이 창녀였어요. 술 중독자가 그냥 도시에 넘쳤어요. 마약 중독자가 넘쳤어요. 그들은 지도자들이, 윌버포스의 친구들이 다 귀족이었군요. 저녁에 끝나면 술 먹고 마약도 하고 또 음란한 생활도 하기 때문에 느헤미야 윌버포스가 바르게 하는 걸 싫어했어요. 국회, 국회에서 더 떠들지 말어. 너 같은 조무래기가 말재간 가지고 까불지 말어. 건방지고 거만한 추태를 내가 증오한다. 영국 무역에 피해가 많어. 너 때문에 영업을 못하는 배들이 벌레들에게 다 갉아먹히고 있어. 부끄러운 줄 알고 꺼져. 키가 작았어요. 이 꼬마 난쟁이야. 키가 작고 시력이 나쁘고 특별히 몸 안에 장기능이 약한 그는 몇 번의 암살의 위기를 넘깁니다. 인신공격, 중상모략, 암살 위협을 넘깁니다. 윌버포스의 법안이 통과됨으로 영국 사회는 변화가 된 거예요. 신사의 나라가 된 거군요.
스마야가 돈을 먹고 느헤미야를 죄짓게 만든 겁니다. 옆 사람과 봅시다. 뇌물에 넘어가지 맙시다. 네. 다시 한번 밥 사는 곳에 넘어가지 맙시다. 꼭 죄질 땐 밥 사가지고 밥 사면서 하군요. 하면서 유혹하는 거예요. 죄짓게 만드는 거군요. 느헤미야는 이 유혹을 이겨냈어요. 그 다음 말씀 이제 보시겠어요. 자, 십사 절 말씀 시작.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십삼 절 십삼 절. 아, 그들이 내게 돈을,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이 스마야에게 주어서 스마야 거기에 넘어간 것은 나를 두렵게 해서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외소에 들어가서 율법을 어기고 범죄한 소, 소식이 알려지면은 느헤미야의 신뢰가 무너지잖아요. 악한 말을 지어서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다. 그거죠. 이 위기를 넘겼어요. 그 다음 십사 절 말씀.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당시에 선지자들이 부패한 거예요. 여자 선지자, 그 남은 선지자가 뇌물에 넘어가서 이 성벽 재건을 못하게 한 그들의 소행을 하나님 기억하옵소서. 자, 리더는요, 자기를 비방하는 자하고 정면으로 대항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하는 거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을 기억하옵소서. 저들의 악행을 기억하옵소서. 저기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걸 기억하옵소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 방법으로 정리해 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군요. 우리가 하다가는 넘어지고 마는 거예요. 잠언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겠어요?
이십 장 이십이 절 시작. 너는 악을 갚겠다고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악을 갚겠다고 하지 마라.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어떻게 해요? 너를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중상모략하고 비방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공의를 행하신다 그거죠. 자, 이런 일을 후에 십오 절 말씀. 자, 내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 이십오 일에 끝나매 성벽 공사가 완공이 됐어요. 이거는요, 너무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도와주신 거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셨고, 그 백성들이 또 함께해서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어요. 수많은 방해, 수많은 공격, 수많은 모함, 수많은 위기를 이기고 공사가 끝났어요. 이 공사가 끝났잖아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걸로 끝나느냐? 아니에요. 사탄은 더, 더, 더 강요한 방법으로 이제 일합니다. 십육 절 말씀. 자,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암이라. 이제 오히려 그들이 낙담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저들이 암이라. 이걸 끝나야 되는데 십칠 절 시작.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십팔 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이 도비야는 유다의 혈통을 가지고 이방과, 이방인과 유다의 혈통을 가졌기 때문에 유대 사람들하고 친분이 많았어요. 가까운 사람이 많았어요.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러죠. 그래서 그들이 사람들이 와서 도비야가요 잘하는데요, 도비야가 느헤미야를 무너뜨리려고 음모에 계획하고 방해하고 중상모략하고 죽이려고 했는데 그 주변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 와서 느헤미야요, 도비야가 좋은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에요.
자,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람은 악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사람은 악을 좋아해요. 유다가 막 타락한 거예요. 선행을 이야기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해서 나를 어떻게 해요? 두렵게 하고자 합니다. 계속 느헤미야를 흔들고 계속 느헤미야의 지도력을 방해하려고 더 강경한 방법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최후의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고요. 악한 계획이 아무리 강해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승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얻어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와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분별력이 생기면 적들의 거짓을 노출시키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 니들을 위한 거예요. 참된 복이에요. 사탄의 간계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은 유언비어가 오게 돼 있어요. 이를 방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유언비가 온다고 하는 것은 그가 하는 일이 진실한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유언비가 오는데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일을 정리하시고 느헤미야를 높여주시는 것과 마찬가지. 하나님의 뜻에 헌신함은 어떤 유혹에도 우리가 저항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과학자들이 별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초신성 현상, 별의 진화 과정이 마지막 단계에 이르면 그 별이 대폭발을 일으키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순간적으로 방출하면서 평소보다 이 별이 죽어가면서 수억 배나 밝아지게 되는데 꼭 새로운 별이 나타난 것처럼 수억 배 밝아지는 거예요. 얼마나 밝은가 하면은 은하계를 구성하는 십억 개의, 십억 개의 그 별의 밝기보다 맞먹을 정도로 확 밝은 거예요. 사람들은 아, 새로운 별이 생기는구나. 은하계보다 더 큰 빛이 나타나니까는. 근데 그거는 그렇게 빛나다가 그 별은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별의 죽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죽을 때에, 사라질 때에 큰 빛을 나타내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 거기에 속지요. 새로운 별이 오는 줄 알고 그 별은 끝나고 마는 거군요.
하나님을 압박하는 사람들의 세력도 이와 같습니다. 최후를 눈앞에 둔 이 초신성의 별처럼 엄청나게 보이지만은 그들의 운명은 모래시계와 같습니다. 따라해보세요. 겁먹을 필요가 없다. 말씀과 기도로 우린 성벽을 재건해가고 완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후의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꿈보다 더 강한 것이 사탄의 꿈이고, 사탄의 꿈보다 더 강한 것이 하나님의 꿈과 비전입니다. 사탄의 꿈은 인류를 망하게 만듭니다. 인간의 꿈은 야망으로 자신을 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꿈은 우리 하나님의 도움을 통해서 꿈이 이루어지면 나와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이 사회가 변화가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꿈을 갖고 살아가게 하옵시고 이 꿈을 방해하는 세력에 두려워하지 말게 하옵소서. 방해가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력이 커 보여도 한순간에 사라질 그런 세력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느헤미야의 개혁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상이 말하는 혁명도 아니요 개혁도 아니요, 그 하나님 앞에 가진 꿈을 가지고 기도하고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주심으로 이스라엘과 그 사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원수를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위에 기도하고 감사와 기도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